와, 저거 봐! 오빠 저 검은 거 봐, 다! 전부야! 어, 저게 뭐야? 와! 짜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강원도에 갑니다. 최종 목적지는 강릉이고요. 근데 가기 전에 지금 정선을 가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행지인 민둥산이 거의 다 왔습니다. 근데 여기 되게 귀엽게 민둥산 가는 길이라고 써있어요. 민둥산 가는 길. 슝. 아, 또 이쪽은 하늘이 살짝 풀려가지고 일단 최대한 올라가줘야 되거든요. 아, 주차장부터 민둥산 정상까지 한 이십 분 정도 걸어 올라가면 된다고 했었어요. 아, 이 코너가, 이 코너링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강원도에서 군대 나오신 분들 아실 거예요. <laughs> 뭐냐, 민둥산으로 가는 길이 여러 개가 있긴 한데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만 가면 도착할 수 있는 그 위치까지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여기 위에다 주소를 남겨둘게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는 평일만 가능해요. 그래서 주말은 어, 이쪽이 그 주민분들 왔다 갔다 하셔야 돼서 차량이 통제되거든요. 그거는 참고하세요. 자, 여기까지 지금 올라왔거든요. 여기는 일단 무료 주차 가능하다고 하고 평일에는 여기까지 올라오실 수 있고 주말에는 밑에다가 대고 올라오셔야 돼요. 근데 꽤 길거든요. 어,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되거든요. 요 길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짜잔! 어, 약간 이게 약간 한국의 스위스라고 하는 게 이런 분위기인가? 뒤에 봐봐. 여기 일 킬로미터 정도 가시면 됩니다. 여기요. 여기 약간 비포장도로라서 올라가실 때 조심하세요.
길이 험합니다.
어. 제가 운동을 하는데도 힘드네요. 이게 등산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맞지? 아니 근데 내가 본 데는 되게 평지였는데? 어.
평지?
여기가 경사가 지금 꽤 있어요. 아휴, 경사가 여러분. 아, 사람들이 왜 물을 꼭 갖고 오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 지금 그는 지쳤다.
생각보다 힘드네요.
아, 강원도에서 군대 나왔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운전병이어가지고
<laughs> 이럴 때만, 이럴 때만 갑자기 운전병.
이런 길은 이런 길은 차 타고 올라갔거든.
<laughs> 여기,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잠깐만, 여기 좀 쉬다 가자. 좀만 찍자. 여기 언덕만 딱 올라가면 아마 보일 거예요. 진짜 이쁠 것 같아. 그치?
응, 맞아.
지금 그냥 땀을 싸고 있습니다. <laughs> 땀이.
덥다.
가자. 할 수 있어. 그래도 그나마 요즘에 운동을 해서 이 정도예요. <laughs> 안 그랬으면은 아예 못 올랐어. 제가 지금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지금 땀으로 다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돌리네 연못, 이게 그 가운데에 있는 연못이거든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진짜 짧은 거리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기네.
시원해. <laughs> 제대로 운동하네. 근데 뒤에 봐보세요. 뷰 진짜 이쁘지 않아요? 한국의 스위스. 하지만 스위스 안 가본 게 함정. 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진짜 다, 진짜 다 왔어. 와, 보여요. 뷰 진짜 좋고 바로 여기입니다. 민둥산의 정상에 있는 돌리네 연못. 저 정상 쪽으로 가야 그 연못까지 다 잘 보인대요. 저기까지 가려고요. 와, 진짜 더워. 근데 진짜 더워. 아, 아, 어, 보람이 있어. 정상까지는 꼭 오세요. 정상이 진짜 이뻐요. 지금 창현띠는 힘들어서 어디 갔어? 여기 지금 쉬고 있어요. <laughs> 이제는 내려갑니다. 여기가 계단이 진짜 많아서 약간 각오는 하고 오셔야 돼요. 정상까지 꼭 오세요. 이게 정상이 찐이네요, 여기가. 정상이랑 찍어야 진짜 예쁘게 나와요. 해가 지금 조금씩 나고 있죠. 약간 여기 윈도우 배경 같지 않나요? 미쳤다. 안녕 민둥산.
근데 그 다음 스팟이 어딘지 모르니까 가깝다는 걸 좀 그만해 좀.
가까워. <laughs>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려.
십오 분 겁나 먼 거지.
<laughs>
시골 시골에서 십오 분이면은 서울에서 십오 분이면 일 킬로미터지만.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와.
에?
선전해 주려고?
네.
<laughs>
유튜브 올리려고요.
아, 제로콜라 있네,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거 보내, 보내드렸어요.
안녕하세요.
그래도 막상 올라가면은 진짜 뿌듯하고 이쁘거든요. 그래서 민둥산 진짜 추천입니다.
어, 난 지금 지쳤어. 지금 표정.
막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생각보다 민둥산 근처에는 음식점이 별로 없더라고요. 조금 와서 화암 약수터 있는 쪽에 있는 막국수집에 왔습니다. 어, 수육은 안 먹고 그냥 비빔 막국수만 먹으려고요. 막국수가 나왔습니다. 비빔 막국수. 이거는 하나에 만 원. 근데 여기 맛있는 것 같아.
네? 메밀이 소화불량되고.
여기 음식점 바로 앞에 물이 흐르고 있더라고요. 우와! 올챙이! 올챙이가 있습니다. 아, 올챙이가 아니, 어. 오! 어, 여기 다 뭉쳐있어요.
아, 저. 아, 먹이가 있구나.
와. 와, 저거 봐! 오빠 저 검은 거 봐, 다! 전부야! 어, 저게 뭐야? 아, 진심으로.
와!
저희는 이제 강릉으로 넘어왔습니다. 일 박 이 일을 묵을 숙소는 라카이 샌드파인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아침부터 사실 서울에서 정선 갔다가 정선에서 강릉까지 다시 오는 게 아주 쉽지 않네요. 힘듭니다. 아, 여기 그냥 경포대 바로 앞에 있네요. 이동이에요. 이동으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요즘 오션뷰가 다 찼대요. 그래서 가든뷰로 배정이 됐습니다. 그 여기가 실내 수영장이 있는데 유료더라고요. 그냥 실내 수영장은 이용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이동.
<gasps> 어디요? 뭐? 깝. 개깝. 어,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저거 죄송. 아, 저희 이백삼십육 호. 숑. 우와. 거실 미쳤다. 아, 이 밖에는 아예 수영장인가 보다. 지금 운영 안 하는 것 같아요. 나 거실이 진짜 커요. 오, 그 다음 여기 바로 침실 있습니다. 거의 싱글 두 개 정도 되네요. 싱글 베드 두 개. 부엌.
거의 king bed? Queen? King 정도 되는 베드가 있어요. 이 방에는 화장실도 따로 있습니다. 오, 좋은데 화장실. 방이 하나 더 있죠? 오, 여기도 화장실 있습니다. 오, 여기 욕조가 있어요. 욕조도 쫙 있고요. 여기 베드가 조금 작아 보여요. 아까 방금 그 메인 방보다. 그 경포해변 쪽으로 가는 곳이 있어가지고 잠깐 바다 구경을 좀 해보려고요. 저희는 지금 가족여행을 오긴 했는데 다 따로 놀고 있어요. 저희 가족이 되게 독립적이거든요. <laughs> 엄마랑 동생은 수영을 하러 갔고 아빠는 혼자 컴퓨터하고 <laughs> 오빠는 지금 자요. <laughs> 저는 밖에 돌아다녀 보려고요. 화장을 다 지워가지고 눈썹밖에 없거든요. 아휴, 바다는 강원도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동해바다. 여기가 이제 경포해변입니다. 경포대가 밤에 또 되게 핫한데. 하늘이 너무 이쁘다. 네?
부탁 좀 해도 될까요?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하셔서 또 제가 열심히 찍어드려야죠. 하나, 둘, 셋. 아, 혼자 여행 오면 이런 느낌인가? 약간 여기 이제 스카이웨이가 있고 바다 구경을 한참 했습니다. 날씨가 딱 좋아요, 지금. 바다 오기. 바다 구경하면 좋죠. 지금 제가 있는 경포해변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만 위로 올라가면 사근진해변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 알록달록한 삼색 방파제가 있어요. 예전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한번 다시 가보려고요. 이렇게 나무 데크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쭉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뭐 혼자 여행을 사실 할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혼자 산책하는 것도 되게 뭔가 이상해요. <laughs> 근데 좀 리프레시 되는 기분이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와, 여기 뭐지? 가다 보니까 이런 데도 있네요. 모래로 지금 막혀 있어요. 갑자기 여기서 뭐 촬영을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추-, 외부인 출입 금지로 되어 있더라고요.
어, 멀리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근진해변의 대표 포토스팟 삼색 방파제가 있는 곳이에요. 저는 예전에 낮에 와봤었거든요. 낮에 왔을 때도 이뻤는데 저녁은 진짜 여기 노을이 사기네요. 어떻게 이렇게 핑크빛이지? 음, 완전 해가 지고 있어요. 여기 위에서 여기, 여기에 앉으시면 샤라랑 이쁜 그 드론샷 느낌으로 찍으실 수 있어요. 여기 바로 삼색 방파제입니다. 멋지다, 멋져. 사진을 몇 장 찍었는데 혼자 오신 거예요?
네, 가져왔어요.
아. 아무래도 혼자 여행하면 좀 외롭잖아요? 사진도 혼자 계속 찍어야 되고 이쁘게 좀 찍어드렸습니다. 즐거운 한국 여행이 되셨으면. 아, 그러면 저는 이제 다시 거의 한 일 점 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경포해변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제 슬슬 밥을 먹어야 됩니다. 갑자기 해무가 겁나 꼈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확실히 바다 근처라 그런가? 날씨 변화가 진짜 빨라요. 미트컬처. 흑백요리사에서 나왔던 음식점이래요. 귀엽다.
이거는 비트, 비트 칩.
이 빨간 건 뭐야?
비트를 말린 칩.
비트?
음,
상큼하긴 하네.
맛있어.
이게 레몬이야, 뭐야?
오, 가져가 보세요. 저 미트볼이래요. 저 감자 퓨레 같은 거 되게 맛있게 생겼다. 미트볼. 와. 음,
이게, 이게 있어서 낫다. 이게 없으면 답답하겠다.
맛있어? 그러니까 음식은 진짜 맛있다. 오, 고기 부드럽다.
음.
이거 안 꽂고 보면은
미쳤다.
이거 가져가.
와. 호박인가?
뭐가?
무인가 애호박인가. 케이크 너무 맛있겠다. 이거 뭐야? 이거 그 파링클 하는 거잖아.
먹고 내일 아침에 헬스장 가.
음.
두 번째 날 일어났습니다. 오늘 진짜 꿀잠 잤어요. 한 열 시에 일어났어요, 진짜. 자, 이제 라카이에서 떠납니다. 그리고 지금 아점을 먹으러 가요. 강릉이 그 초당 순두부? 순두부로 되게 유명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그 유명한 곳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곳들은 사실 아, 순두부를 먹는데 한 그릇에 이만 원을 주고 먹는다? 약간 애매하다. 원래 한 이만 원 정도 하나요? 강릉에서는? 그래서 다른 곳에 가보려고요. 이런 데도 유명한 데인가 봐요. 짬뽕 순두부. 헉, 길이 어, 막 줄 서 있습니다. 최일순 짬뽕. 이게 이름 단 짬뽕집들이 되게 많아. 순두부. 저희는 여기 왔어요. 동해 막국수 and 순두부 칼국수. 여기요. 여기 가보려고. 약간 맑은 순두부랑 칼칼한 매운 순두부 두 개 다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이게 얼큰 순밥입니다.
이게 엄청 맛있어.
아, 어, 매워 보이는데?
진짜 빨갛다.
면 좀 건져보세요. 아, 면이 많이 들어있진 않다.
면이 별로 없는데?
어. 이렇게 하고 약간 밥 하나 시켜가지고 말아 먹으라는 거 아닐까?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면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진 않아. 음. 오. 맛있을 것 같아.
순수 순두부만 안 먹어.
아, 뜨거워. 진짜.
밥을 조금 말아서 이렇게 먹어봐. 아, 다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그럼 이거랑 두 개 먹어봐.
여기입니다. 툇마루 커피. 여기가 엄청 유명한 데인데 차 엄청 많죠. Oh my god. 뭐야? For real? For real? 제가 카페 툇마루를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진짜 이 시간에도 웨이팅이 이렇게 심하다니.
심하로.
아, 그래서 심한차 포그가 여기 근처에 오픈했다고 해서 심한차가 이 호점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빙수 뭐 이 인분 먹어야지.
빙수 하나 먹고.
어떻게 먹는 거야? 이 얼음만 있는 건 뭐야? 이렇게 따라 먹는.
네. 높아서. 어. 네. 뭘로 열어? 자크야?
아까 했어?
자크로.
어, 찍으면 안 돼?
안 돼.
그걸 갖고, 아, 아직 받은 건 아니니까.
어, 한번 맛있다. 어, 이제 밥을 싹 먹고 커피 한 잔 하고 빙수도 먹고 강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일 박 이 일은 진짜 좀 짧은 것 같아요. 저는 여행을 좀 길게 하는 거 선호하는 편인데 일 박 이 일은 어디 가기가 진짜 너무 짧다. 그래도 이제 강원도 정도는 일 박 이 일로 올만하니까 이번 휴가 계획 때 참고하세요.
네.
안녕.
네.